합니다. 만난 배우분들이 합석하지 못하셨는데 뒤에 계시고, 자, 다른 배우들은 스케줄 문제로 보니까 개인 사정상 오늘 출연 못했고요. 일단 김남균 감독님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명 연출 맡은 김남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사실 굉장히 할 말이 많은데 <laughs> 아, 길게 그 굉장히 예, 제한된 시간 속에서 여러 가지 악조건 속에서 어떻게 하면은 이거를 의미 있는 영화가 될까? 음, 단순 재미를 위한 것보다는 이 영화를 보신 분들한테 얼마만큼 앞으로 필요한 영화가 될까를 고민했었고요. 어, 그 결과물이 지금 이제 보시게 될 텐데, 물론 보신 분도 있겠지만 각자 보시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명에서 서민주 기자 역을 맡은 최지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이제 응원해주시고 호응해주시는 관객분들이라고 들었는데 저희 영화가 되게 어렵게 이제 이렇게 개봉을 하게 되었잖아요. 정말 일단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감사합니다. 그래서 어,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영화 보시면서 욕이 나오는 장면들도 있을 거고 되게 한숨이 나오기도 하고 되게 우스운 장면들도 있을 거예요. 보시면서 다 같이 약간 좀 호응하시면서 이제 허심한, 허심탄회하게 보시면은 좀 속 시원한 좀 더 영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 영화 되게 재밌게 보신 분들은 꼭 나중에 인증 리뷰나 에스엔에스에 입소문 많이 내주시면 저희가 아직 갈 길이 굉장히 멀어요. 조금 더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한석호 기자 역할 맡은 박찬우입니다. 열화와 같은 성원 감사합니다. 예. 어, 영화 보신 분들도 있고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제가 영화에 보통 요 모습으로 이렇게 출연을 합니다. 모자 쓰고 안경 쓰고 기자 역할인데요. 예. 어, 요렇게 하고 안 다니면은 저희 엄마 빼고는 아무도 못 알아볼 것 같아가지고요. <laughs> 예, 요즘 계속 잘 때 빼고는 이러고 다니는 중입니다. 예, 혹시 길에서 저를 마주치시거나 <laughs> 하면 반갑게 인사 나눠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저희 영화가 조금 무거운 주제를 다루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 죽음에 이야기를 많이 하는 영화입니다. 예. 저는 영화를 찍으면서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예. 저희가 세월호 참사라든지 이태원 참사 여러 가지 참사들을 겪으면서 이렇게 지금까지 왔는데, 어, 저희가 그리고 우리 사회가 어, 죽은 자들을 애도하는 시간을 얼마만큼 허락하고 있는가를 생각하면 가끔 잊고 사는 제가 부끄러워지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저희 영화 보면서 한 번 더 상기하시고 어, 저희 모두 잊지 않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다시 한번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진심으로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어머, 감사합니다. 저 이런 사랑 받아도 되나요? 와, 감사합니다. 근데요, 그 말 제가 하려고 그랬어요. 여러분, 너무 고생하셨어요. 우리가 서로에게 박수 한 번만 쳐볼까요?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몇 시간 후면 <laughs> 이제 여덟 시에 종료가 되죠? 사전, 아니, 그 투표, 본투표. 그러고 나면 이제 조사들이 나와서 내일이면 <laughs> 새로운 대한민국을 맞이할 거라고 믿습니다! 그걸 제가 어떻게 아냐고요? 나는 영적인 사람이니까. 여러분, 확실히 다르네요. 분위기가. 여러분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한 분 한 분께 온 마음 다해서 존경의 마음 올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이 영화가 어떻게 만들어질지 잘 모르셨잖아요. 근데 후원하셨다면서요. 네. 어떻게 그래요? 그러니까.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나와 같은 마음을 가진 분들이 이렇게 많다라는 거에 위로를 느낍니다. 여러분, 저희 영화 조금 부족함이 만약에 보이더라도 어, 저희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마지막에 쿠키 영상에 있거든요. 음. 마음껏 즐기고 크레딧에 여러분의 이름이 있을 거예요. 너무 작게 보여서 <laughs> 찾기 힘들겠지만 꼭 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나와 같은지를 확인하고 가시면 너무 감동스러울 거예요. 저는 그 장면이 크레딧 올라갈 때 우리의 이름이 올라간 그, 그 거대함에 여러분 너무너무 감동하실 거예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어, 다음 건으로 또 이동을 해야 된대요. 그래서 저희가 좀 드릴 말씀이 있어야 되는, 있어, 있었는데 다음 건으로 빨리 가야 된다고 해서 일단 여러분들 휴대폰 다 닫아서 주시고 후레쉬를 다 키워주세요. 저희 한번 사진 한번 찍고 가겠습니다.